대한전선의 종목의 움직임의 좀 특징을 보자면은 이 종목은 음 뭐랄까요, 좀 공부가 부족한 개미분들에게는 수익을 쉽게 주는 종목은 아니에요. 음. 제가 네모칸을 몇 개 쳐보겠습니다. 잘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시켜드릴게요. 자, 이게 섹터 원이에요. 이 구간이. 이 구간이 섹터 원이라고 치면은 직전에 어떤 움직임이 나왔죠? 시세를 크게 준 다음에, 시세를 크게 준 다음에 개미를 다 털어내버려. 이런 식으로 지치게 해버립니다. 개미들을 지치게. 개미들 다 지치면은 그때 다시 시세, 시세를 또 크게 줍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제 섹터 투예요. 여기가 섹터 투. 어. 자, 그럼 섹터 원에서, 섹터 원에서 강한 상승 주고 개미들 따라 붙으면은 털어버리고, 섹터 투 다시 시작되죠. 다시 강한 상승 주고 개미들 따라 붙으면 위에서 다 털어버려. 개미 털어내기를 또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섹터 쓰리가 되죠. 여기가 이제 섹터 쓰리야. 어. 다시 개미들 다 털리면은 어떻게 된다? 다시 강한 상승. 그리고 어떻게? 전형적인 이 종목의, 이 종목 세력에 운전하는 기법. 음, 다시 다 개미들 털어내버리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현재 지금 대한전선을 운전하고 있는 개미들이 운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력들이. 어. 그리고 현재 구간은 뭐예요? 현재 구간이 어느 구간일까요? 시청자분들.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의 현재 구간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어? 현재 구간이 직전에 이 종목의 과거의 패턴을 보자면은 이 구간들이죠. 이 구간들. 이 구간들. 다시 개미 털어낼 만큼 털어냈고, 개미 털어낼 만큼 털어냈고, 다시 강한 상승을 주기 위한 작업이 끝난 자리죠. 이 자리들이. 다시 강한 상승을 주기 위한 작업이 끝난 자리. 음.
다시 강한 상승을 줍니다. 훈련이 된 분들은 수익이 나겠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음, 훈련이 안 된, 훈련이 안 된, 음, 개미들에게 또 물량 넘기고 다시 또 이런 식으로 내리면서 개미 털어내기를 하겠죠. 음. 전형적으로 비슷한 패턴으로 운전을 해주고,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특징을 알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이거, 이 종목의 이 특징적인 패턴을 잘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당연히 지금은 시초가 단타로 제가 드렸기 때문에 사 퍼센트 이내로 손절해라 라는 말이 나오지만, 오히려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들의 운전 기법으로 봤을 때는 음, 운전 기법으로 봤을 때는 만 육천 원까지는 가져갈 만하다라고 또 생각됩니다. 만 육천 원 땅까지는 버텨보고 만 육천 원까지 버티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져가신다면은, 뭐 조금 더 정확히 하자면은, 조금 더 러프하게 잡아보자면은 만 오천오백 원 땅까지는 보유, 만 오천사백구십구 원부터는 무조건적인 손절. 음. 그러면 지금 오늘 현재가를 기준으로, 오늘 현재가를 기준으로 만 오천사백구십구 원, 뭐 제가 일부러 좀 희, 희화시켜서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만 오천사백구십구 원이면은 한 칠 퍼센트 정도 손실 구간이에요. 칠 퍼센트 정도. 칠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손절한다는 각오를 하고, 목표는 어디까지? 최소 이만, 이만 원 땅까지. 목표는 한 이만 원 땅. 좀 빠르게 청산을 한다면은 만 구천 원 땅까지. 이만 원에서, 이만 원에서, 어, 이거 역시도 그래도 지금 말하는 부분 역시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에요. 보유기간 뭐 일, 이 주, 어, 만 구천 원 땅까지. 어, 이거 역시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입니다. 만 구천 원까지만 목표를 설정한다고 해도 팔 퍼센트 손절 생각하고, 팔 퍼센트 손절 생각하고 최대 이십 퍼센트 수익을 설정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여러분들께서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아침 대바람부터 저와 함께 하시고 있는 이 투자가 은행의 예금이나 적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은행의 예적금은 어떠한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적금을 하든 예금을 하든 하면은 원금은 보존이 되죠. 하지만 수익률은, 이자는 어때요? 쥐꼬리만큼 주잖아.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투자는 뭐예요? 주식이잖아요. 주식. 주식은 뭐예요? 원금은 손실이 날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있지만 수익은 은행의 이자에 비할 바 못, 비할 수가 없는 아주 큰 수익으로 돌아오죠. 은행은 일 년 내내 예금 맡겨도 이십 퍼센트 수익 절대 안 나옵니다. 많이 줘봤자 연이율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주식은 뭐다? 팔 퍼센트 정도 내 원금이 손실 나갈 수 있지만 일 년도 아니고 불과 일 주, 이 주 만에 이십 퍼센트의 이자가 나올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음. 우리 지금 보게 되면은 제가 이 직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시노펙스 같은 종목들, 어, 시노펙스 같은 종목들, 시노펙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브이아이피방 시노펙스 같은 종목들 어제 진입했잖아요. 어제. 그렇죠. 어제. 여러분들 보고 브이아이피 가입하라는 거 아니에요. 주식 매매하는 그냥 마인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시노펙스 같은 종목들 어제 오후 한 시에 진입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에. 그리고 불과 하루 만에 몇 프로 이자를 얻었죠? 십 퍼센트의 이자를 얻은 거잖아. 십 퍼센트의 이자를. 내가 시노펙스에 어제 저의 매수 사인을 보고 내 여윳돈 백만 원을 샀다면은 십만 원을 번 거고, 하루 만에 천만 원을 샀다면은 백만 원을 번 거고, 일억을 샀다면 천만 원을 번 거예요. 이자를 받은 거야. 은행으로 보자면은. 하지만 리스크는 있었겠죠. 그죠? 내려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손절이 필요한 거고. 음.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이 조금 마인드만 조금 바꾸신다면은, 마인드만 바꾸신다면은 충분히 이 대한전선 같은 종목도 요리해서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요리해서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의 그간 세력들의 운전 기법, 얘들이 어떤 식으로 개미들을 조련해 왔는지, 운전해 왔는지, 어, 그리고 이 운전 기법을 우리가 파악했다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은지. 정말 극초 단타, 어, 오늘 중으로 무조건 끝내, 끝내야 되겠다 한다면은 뭐 삼, 사 퍼센트 본인들의 매수가의 삼, 사 퍼센트에서 손절 날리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야, 이거는 그래도 며칠 정도 들고 갈 만한 종목이다. 들고 간 종, 들고 갈 종목입니다. 종목이다 했을 때는 빨리 이 종목이 그동안 어떠한 패턴으로 주가를 움직여 왔으며 지금 자리에서는 그 해당 패턴을 대입해서 어떻게 대응해 보면은 최소한의 리스크, 제가 제시했던 가격 기준으로는 팔 퍼센트 손절 구간, 그리고 최대한의 이익 구간, 제가 제시한 가격 기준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꾀해 볼 수 있는, 어, 전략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가격 설정을 하시고 대응해 보시면은 좋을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음. 자, 지금 설명해 드렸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 하신다면은, 어, 좋아요, 좋아요 좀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알람 설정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클릭에는 여러분들 일 원 한 장 여러분들 지갑에서 나가는 게 없으니까 부담 없이 눌러주셔도 좋습니다.